어, 왔어?
왔어, 나 좀 늦었지.
아니, 괜찮아. 너 원래 이렇게 생겼구나.
응.
예쁘다. 너 괜찮아?
사실 아리 언니가 준 칼이 이거야.
그래?
아, 무서워하지 마.
설마 너 그걸로 나 죽일 건 아니지?
아, 무서워하지 마.
당연하지. 내가 왜 널 무서워하겠어. 일단
어떡하지?
아까 잘못 본 거겠지? 어쨌건 이제 어떻게 할까?
어, 아, 아, 미안, 내가 칼 들고 있었네. 아, 흩어서 찾아보자.
흩어져서. 그래. 나랑 텔레파시 통했네. 그럼 알겠어.
나는 위에.
빠빠이.
바이바이.
감히 얘가 나를 무시해? 어떻게 네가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든 말해야겠어.
뭔가 인기척이 느껴지는데. 응, 아니겠지? 어, 진짜 여튼 청소. 어?
야, 렌카!
어? 아, 아리 언니.
너 아까 다 들었거든?
어? 어,
너 지금 장난해?
아니. 언니.
내가 네 친언니가 아니라서 뭐 다행이긴 하네. 너 지금 장난하는 거야? 내가 인간이랑 같이 있지 말랬잖아!
언니.
있을 거면 죽이라고.
언니도 인간이랑 있었잖아.
그럼 죽이라고.
안 돼, 나 죽이지 말아줘.
아니, 더 이상 못 봐줘. 알겠어? 어, 일단은 말을, 아, 알아.
아, 뭐야. 아무것도 없네.
왜 내 이름을. 일단 앨리스 언니부터 찾아야겠다. 아, 참. 걘 어디 갔지?
근데 아까 그 누구였을까?
음, 모르겠다.
죽었던데.
여기 왜 파져 있는 거야?
하여튼 마리아를 찾아야겠다.
어쨌건 그 애는 누구지?
어, 마리아!
어, 언니 안녕.
나 방금 살인사건을 목격했어.
뭐? 살인사건?
내가 그 어, 감옥인가?
응, 응, 응,
거기 거기에서 살짝 올라가려고 하다가 좀 숨었는데 봤어.
응, 응,
근데 거기서 누구지? 아, 맞아. 그 아리라는 귀신하고 또 어떤 여자애가 있더라.
응.
그 여자 귀엽게 생겼더라.
응? 서, 설, 설마.
근데 그 애가 죽었어.
잠깐만. 설마 파란색 옷을 입었어?
파란색 옷?
응.
어, 파란색 옷이랑 파란색은 아니고 하늘색 옷을 입었네.
아, 아, 맞아. 하늘색이었지? 어, 그래서 왜?
근데 막 어쩌고저쩌고 왜 너 귀신이란 거 왜 말하냐고 막 그러고 따지더라고 아리가.
응.
아, 근데 갑자기 너 이제 봐주지 못한다고 죽인다고 해서 죽었어 걔.
어, 어. 응?
근데 걔 누구야?
거짓말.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그 애 나랑 친했는데
그럼 친구 사이라는 거야? 왜 아리가 죽였다는 거지 그 애?
원래 그 애 귀신이었어.
아 근데 널 해치진 않았어?
걔도 하고 싶진 않았는데 그 아리란 애가 죽이려고 했대.
아, 아리 날 죽이려고 했었지. 아, 싫어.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잖아. 뻥치지 마. 거짓말이지?
아니야, 내가 직접 봤단 말이야. 네가 내 말 믿어주지 못하다니 실망이야. 이제 아무런 보람도 없어.
거짓말. 나랑 동갑인 것 같았는데. 아니야, 이건. 다 꿈일 거야. 다. 난 더 이상 활동하지 않을 거야. 그냥 감옥에만 계속 있을 거야. 걔는 분명히 날 찾으러 올 거야. 분명히. 일단 난 여기 있을래. 진짜 그럴 리가 없어. 다 꿈이야. 그래, 이건 악몽일 거야. 난 일단 여기부터 살펴봐야겠다. 음.
무슨 소리지?
어? 아까 그건 뭔 소리야?
무슨 소리지?
아까 어떤 애 소리였는데. 응, 가봐야겠다. 응? 앨리스!
나리야.
이게 뭐야? 누구야?
나리가?
핀도?
저기, 나리야, 그게
응. 응. 그게 왜?
그래, 전에 뒤에서 일했다니까?
응. 응. 뭐?
그리고 지금은 얘가 이렇게 한국
그럼 그 리아라는 애가 죽은 거구나.
마리아야. 어? 부서졌잖아, 여기. 누가 여기 들어온 것 같아.
너가 말한 아리 있잖아. 내 친구인데 다 알게 됐어. 걔가 귀신이란.
네가 내 말을 믿지도 못하고.
그땐 나도 몰랐지. 너가 내 친구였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뭐하니?
어, 다리 다쳤어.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가자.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응?
일단 미안한데 나 여기 식당 있는지 찾아봐야겠어. 너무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저기 식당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몰라. 나 찾아본다니까?
가자.
응, 가야겠다. 어쨌건 안녕.
아, 나도 따라가 봐야겠다.
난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너 진짜. 넌 왜 또 여기 온 거야?
아, 응?
네가 나리를 죽였. 아니야, 마리아를 죽였지.
보면 몰라? 말이? 내가 죽였어. 왜?
왜 죽인 거야? 너는 왜 꼭 사람들을 죽이려고 해?
재밌으니까.
재밌다고?
그리고 여긴 내 집이야. 함부로 들어온 너네가 잘못이야.
하지마! 하면 너 죽는다.
글쎄, 내가 죽일 것 같은데?
죽는다고!
나도 이거 있어. 모르겠어?
그만해.
지금 장난하는 걸 보여? 이런 거 먹으면 힘이 세져.
안 돼! 제발!
너 지금 장난해?
아니야! 아!
어, 하필이면 여기,
여긴 어디지?
하필이면 여기서 잠이 들었네. 어? 뭔 소리지? 응. 응? 언니! 언니?
마리아?
뭔 말이야? 올라와! 언니 빨리! 언니 이쪽이야. 됐다. 아, 살았다. 괜찮아? 괜찮아?
응? 너, 아, 너 마리아랑 좀 닮았다.
응? 말이야? 아, 걔? 내 동생인데?
응? 쌍둥이?
응.
걔 죽었는데 너 알아?
뭐?
응? 내가 말해줄게. 그게 이래서
아니, 말하지 마. 아니, 말하지 마. 진짜. 그냥 듣는 것보다.
너
설마, 여기서 엄마 아빠까지.
보니까 이래서 이랬다고.
뭔 소리야.
응?
몰라. 어쨌건. 어떡하지? 그것도 없네. 일단 우리 어떻게 할래? 흩어져서 찾아보자.
그래, 알았어.
무언가를. 알았어. 어?
무슨 소리지?
이건 언니 소린데?
어디 있어?
언니인가?
어? 나리? 나리야, 너 깍 소리 질렀더니.
어? 응? 누구세요?
어, 아, 나리가 아니구나. 엄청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응. 응, 응. 응, 넌 누구야?
너라니. 난 너보다 언니야. 나 앨리스인데?
아, 아, 그래.
나리의 비명소리 들렸단 말이야, 여기서. 아, 여긴 아까, 여기 마리아가 죽은 자리인데?
나리 언니? 나리 언니라고?
나리,
나리 언니는 죽었는데?
뭐?
나리 언니 죽었었어. 무슨 소리야? 우리 언니는 죽은 지 한참 됐는데? 여기서 죽어서 난 여기 언니를 찾으러 온 건데 언니가 예전부터 죽었다는 소문이 들어서. 언니 원래 죽었어. 언니 설마 그 우리 언니가 유령?
나리가.